전선생의 사주팩토리 지금 시작합니다. 안녕하세요, 전 선생님.
<laughs> 안녕하십니까.
네.
<laughs> 어제 음.
오늘은 남자친구 공개를 했는데 뜻하지 않게 본인은 앞으로 잘해보겠다고 공개를 했는데 엉뚱한 얘기가 나왔어.
음. 음.
호빠래. 아, 한예슬 천구백팔십일 년 구월 십팔일입니다.
음.
양력으로 풀면 될 것 같고요.
음 그래. 돈은 잘 갖고 돈은 보자. 돈은 돈은 잘 갖고 있는데 돈 많이 벌었겠네?
어, 건물도 있다고 하더라고요.
열일곱 살서부터 돈이 들어왔네?
어, 한 십 대 후반에 무슨 모델?
어, 예. 그래? 어.
에스비에스에서 하는 그,
얘 미국이 아니지?
음, 그건 모르겠는데 미국에서 오긴 왔죠. 물 건너 왔죠.
그럼 미국이 어 그래요?
아니, 한, 한국인일 거예요, 아마.
어.
국적이 미국은 아닌 걸로 알고 있는데.
예. 자. 그다음에 보자. 좀 재주는 잘 갖고 있네.
끼는 있다.
예, 끼는 아주 잘 갖고 있고.
음. 오.
어.
근데 그럼 한예슬 사주에서 돈이 잘 된다 이런 거, 뭐 끼가 많다 이런 거 말고 좀 도드라져 보이는 건 없습니까?
생각이 없어요.
그거는 뭐 그냥 티비 보면 알 수 있는 거잖아.
음음 생각이 없어요.
그냥 말을 일단 뱉어놓고 생각을 하더라고.
네. 예예예예. 생각이 없고 뭐 그렇게 그 머리에 든 게 별로 없어요.
음.
어.
아, 아, 어째 말 조심하라 그랬잖아요.
아.
순화해서 표현하라고.
아.
순화해서 예쁘게.
아 예쁘게 머리가 깡통이에요.
어. 뭐야 그게. 이제 욕 다시 또 다시 먹겠구만. 이거 어떻게 편집해야 되냐 나.
어 뭐 뭐 아니 그 얘기가 아니라 그러니까 얘가 이제 왜 그러냐면 이 토일주들은 토일주들은 자기 자기로 표현을 잘 못해요.
아. 네. 아, 그러니까 자기가 어떤 생각이 있으면 그걸 조리 있게 얘기를 한다거나 좀 같은 얘기여도 좀 다르게 표현할 수 있는데 그냥 있는 그대로 얘기를 한다거나 그냥 이렇게 뇌를 안 거치고 얘기를 해버린다.
자기만의 색깔이 없어요. 예. 그렇지 않고 그냥 예. 그렇죠. 그렇지. 그래 갖고 네. 음. 네가 말을 다 하면 할 게 없지 않니?
<laughs> 아니, <laughs> 아니, 내가 지금 쉴드 치는 거야.
<laughs>
또 깡통 막 이런 말을 할까 봐 겁이 나서.
안 해. 안 해, 안 해.
<laughs>
자 그래서 뭐냐면 자기 색깔의 표현을 잘 못해요. 그런데 주변 그 글자에 따라서 표현을 하는데 이 사람은 그래요.
음.
어.
음.
그러니까 자기 표현을 잘 못하고. 그래서 관이 그다음에 남자들은 요번에 보자. 남자도 그렇게 안 나빠요. 남자도 괜찮게 잘 돼 있어요.
아, 현재 지금 이제 사십 줄에 들어온 남자가 나쁘진 않다.
네네.
사실 이 한예슬 사주로만 보면.
나쁘진 않아요. 그렇죠.
근데 이제 무슨 문제는 자기가 자, 뭐 여태까지는 남자 덕을 좀 보려고 했던 것 같아요.
음음.
근데 도저히 안 되겠으니까 이젠 제가 키울게요. 약간 하면서 이제 잘해보려고 사진을 딱 공개했더니 기자들한테 제보가 쏟아지는 거죠.
음 호빠라고?
저 남자 나 공사 쳐가지고 내가 돈 엄청나게 뜯겼다. 근데 이게 한두 명이 아니라는 게 이제 문제죠. 근데 제보가 너무 넘쳐나니까 빼박이 돼버린 거예요.
음.
빼도 박도 못하게 그냥 뭐 팩트가 체크가 돼버린 건데 이 남자는 근데 괜찮다.
음.
얘한테는.
그렇죠. 그리고 보니까 얘 재밌는 게 뭐냐면 얘 팔자에서 남자란 글자가 이제 두 가지가 나와요.
음. 네. 음.
하나는 자기가 이제 계속 꼬셔갖고 만나는 남자가 있고, 어, 그다음에 하나는 돈으로 해결하는 남자가 있어요.
어. 어, 뭐 여태까지 이게 맞잖아요, 그러면은.
그러니까 지금 만나는 남자는 돈, 돈, 돈으로 해결하는 남자지.
예. 어? 자기가 벌어 먹인다?
응. 그렇지, 그럴 수 있지. 어.
어.
얘가 벌게 하게 돼 있는데?
결혼 대충 몇 살쯤?
마흔일곱 살부터 관이 들어오는데?
그 얘도 아니네.
아니지.
<laughs> 본인은 이렇게 공개를 할 정도면 나름대로 이제 결혼?
응.
이런 생각까지 좀 갖고 있는 것 같은데 그건 아니다.
응. 응, 응. 그건 아니다. 응.
사십칠은 돼야 된다.
그리고 이제 내년에 보자. 내년, 어, 내년에 또, 내년에 남자가 또 들어오네.
아, 이래서 헤어지고, 이래서 헤어지고 다른 아이를 만날 수 있다.
남자는 많이 그거 오겠구만, 뭐, 항상. 그렇지.
음.
그냥 이미지라든가 이런 것 때문에 그런 거지.
네, 그런 것들이.
예.
자, 이 남자에 대한 것 때문에 한예슬한테 직격타나 아니면은 사십 이후에 방송활동의 제한이나 이런 건 없겠습니까?
음.
한번 그럼 연예계 생활은 별로 그거랑 상관없이 하겠습니까?
이젠 별, 별 의미가 없지 않을까? 마흔일곱 가지 정도만 하고 그 다음부터는 안 할 것 같은데.
음. 어, 시집감과 동시에 스포트라이트님이 나상실이 연기가 아니군요.
그렇죠.
어, 그때 얘가 나상실이라는 걸로 사실 완전 빵 떴는데, 그러니까 제가 볼 때는 연기자가 가장 잘할 수 있는 연기는 그 본 모습하고 가장 비슷할 때 제일 잘하더라고요.
그래, 그렇지. 어, 어, 예. 그렇겠지.
음. 겨울잠님, 그러게요. 나상실이 한예슬 본캐인가 봐요. 거의 비슷한가 봐요. 민주님, 오빠 선수에게 색안경 끼지 마세요.
<laughs> 그래, 그렇지.
먹고 사는 일에 명예가 없을 뿐. 아우, 어, 그건 아닌데, 그, 예.
먹고 사는 거에 대해서 난 절대, 절대 뭐라 그런 거 아니야. 예. 이민주 씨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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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런 얘기 하지만 나는 인간은 먹고 살기 위해서 뭘 하든 간에 그거는 나쁘다 좋다 개념으로 평가하면 안 돼요.
근데 이제 호빠 선수의 색안경을 낀 게 아니고 문제는 그 친구가 여기저기 너무 여자들 등을 많이 쳐가지고 이렇게 피해 사례가 한두 건이면 괜찮은데 너무 많다는 거.
음, 음. 아이, 그러니까, 아이, 그러니까 한예슬이가 그걸 했으면 안 되지.
음.
그 사람은 그렇게, 음, 괜찮아.
음, 그러니까 너무 많다는 거. 그것 때문에 이제 좀 저희는 다음 주 목요일, 금요일 오후 두 시에 찾아뵙겠고요.
그렇다.
어, 또 즐거운 시간 감사합니다. 안녕.